원두커피 그 용기입니다. 여기에 정원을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일반 흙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 흙을 안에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용기를 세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원하는 그 나무를 하나 심고 그 다음에 흙을 좀 더 부어주면서 하나씩 하나씩 좀 더 다른 나무들을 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심고 스프레이로 물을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하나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심어준 그 나무 옆에 하나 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but come back. Need you. I think about you. What can I do? I wanna know if you think of me too. Baby, come over, let me kiss you.
자, 스프레이로 그 안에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을 뿌려주는 거는 흙이 지금 현재 그 물기가 적어서 그 흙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일단 물을 주는 것도 있고, 자, 이제 그 용기 안에 두 가지 그 식물을 지금 심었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심을 나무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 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저 물을 한 뻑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식물은 세 가지 종류 다 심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앞쪽으로 그 돌멩이들을 좀 넣어서 위치를 좀 잡아볼까 합니다.
서로 다른 인생을 만나고 가족이 되고 또 다른 세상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죠. 그때마다 현대해상도 함께 영역을 넓힙니다. 당신의 어떤 인생도 감싸주는 마음 넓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이 갑니다. 현대해상.
술술 부는 바람, 초록빛 속삭임, 술술 깨어지는 나의 일상. 건강한 혈당을 위한 선택, 더 파인 프리미엄.
자, 원두커피 담는 그 용기 안에 정원을 다 만들었습니다.
Come back, need you. I think about you, what can I do? I wanna know if you think of me too. Baby, come over, kiss you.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저게 뭐야 집안에 용기가 있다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권하고 싶네요. 만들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